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요, 네, 쇼핑몰에서 <coughs> 명화그리를 샀어요. 이렇게 저희 집 주소를 못 가렸어요. 지금 이렇게 손으로 가리고 할게요. 거기 쇼핑몰 주소도 그냥 가릴게요. 동시에. 잠시만요. 뭐 가릴 거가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엄마 화장품 뭐 지우는 걸로 가려할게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커요, 완전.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얼마나 이렇게 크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풍경화 B 눈부신 아침 한 개밖에 안 샀고 미니상품이 허판 뒷부분에 포장이 되어 있다네요. 네. <coughs> 뜯어보겠습니다. 어머나. 이 칼은요, 더러운데 저희 가게에서 가져온 거예요. 이거 가져오면서 잘 뜯기네요. 칼 괜히 가져왔네요. 제가 이것만 도착하는 게 아니라 오늘 이거 말고 또 다른 한 개 디즈니 베이비돌 그것도 시켰어요. 디즈니 베이비돌도 시켰는데 그게 가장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 있고요. DIY 있던 미니어처도 DIY가 있잖아요. DIY가 세트라는 뜻인데 이거는 명화 DIY예요. 명화 DIY. 어머나. 주소가 치우면 안 되겠다. 빼기가 쉽지가 않네요. 잠시만요. 됐다. 제가 오늘 받으려고 엄마한테 전화를 엄청 많이 했어요. 오, 대박, 대박. 그러면 이렇게 했어요. DIY. 이렇게 완성작이에요, 이게. 이게 두 개밖에 안 돼가지고 사봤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파. 이거 영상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영상은 못 보여드려요. 왜냐하면 시간 엄청 많이 걸려가지고. 이렇게 번호가 어마어마하게 있네요. 번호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있고요. 이게 이 물감들이 교환들 할 때 사람들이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물감이었어요. 이거 하는 물감이었어요. 저 알고 있어요. 제가 아시는 분이 이거를 하시길래 아는 분이 쓰길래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칼로 뜯었어요. 이거. 손으로 뜯어도 됩니다. 완전 기대되는데. 제가 이런 판에다가 그림 그냥 이런 번호 없고 그냥 스스로 그린 거는 엄청 많아요. 대회에서 상도 받아왔어요. 글씨가 있는데 됐습니다. 손 뜯어가지고 다는데 이렇게 되는데요. 이게 덤인가요? 잠시만요. 이건 덤이 아닌 건데. 이건 덤이 아닌데. 이렇게. 이게 원래 물감이고요. 이게 원래 이렇게 주는데 한 개 더 주셨어요. 이게 뭐 행사를 하나봐요. 근데 이렇게 받았는데 셀북 이거는요 미니어처 안 하고 진짜 이거 사용할 때 하려고 해요. 똑같은 색이 다 있고요. 제가 좀 이건 어두운 빛에 있네요. <coughs> 보시면 이거랑 똑같아요. 이거는 들어있고 이건 또 어디였지? 잠시만요. 네, 여기 네. 이렇게 보시면 화판 뒷면에 미니 사은품이 있대요. 그런데 그 미니 사은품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미니 사은품이 이거랑 똑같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판이 이게 아마 그 그거 있거든요. 캔버스 막 수학할 때 동그랗게, 죄송해요. 동그랗게 그리는 그거 말고 이런 판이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네, 거기다 한번 봤는데 제가 촬영 마치고 이거 해볼게요. 그리고 완성작은 올려드릴 수도 있고 못 올려드릴 수도 있지만 완전 흥분을 했어요. 제가 받아서 완전 좋아요. 그럼 이만으로 마치겠고요. 네. 그러면 이게 명화그리기 DIY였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만으로 뿅!